시편이 주로 그렇지만은 이 시도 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려움 상황 속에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피한다. 이 땅에서 이 땅에 있지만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거죠. 피하고. 그렇기 때문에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또 나를 건지소서. 또 2절에 보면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지금 어려운 상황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피하고 건지시고 또 구원하시고 또 숨을 바위가 돼달라고 기도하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를 구원하라 이렇게 탄원하는 거죠. 바위가 되시고 또 나에게 구원을 달라 그 뜻이에요. 또 주께서는 이는 왜냐하면 주님은 나의 반석이시기 때문에 또 요새이시기 때문에 세상 사람 눈에는 안 보이겠죠. 이렇게 하늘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반석이시요 요새고 또 그래서 악인들의 손에서 그들의 장중에서 피하게 해달라. 우리가 이 1절과 4절, 1절에서 4절까지 읽을 때 이 시편 기자는 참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구나. 근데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별로 어려움 없이 큰 사람들은 이 시편이 별로 재미가 없어요. 이 뭐 공감이 돼야죠. 자기가 뭐 어려워 봤어야 뭘 얘기가 되죠. 그래서 이게 참 이 고난, 어려움 이런 것들이 우리 신앙을 참 이렇게 잘 온전하게 만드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걸 이해할 수 있죠. 그러니까 솔로몬보다 다윗이 유리한 점은 이 고난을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고난을 많이 받으면 그만큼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고, 우리 뭐 연습을 많이 하면 그만큼 잘할 수 있고, 연습이 적으면 뭐 피아노 같은 것도 막 무슨 뭐 콩쿨 대회라든가 무슨 대회 같은 거 나갈 때 보면 많이 연습을 하잖아요. 그런 거 없이 그냥 나가면 그만큼 어려운 것처럼 우리가 사실은 고난이 있어야 성경을 이해할 수 있겠고, 고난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죠. 고난 없이 잘 나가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자신이 나가는 이유가 거기 보니까 소망이 되니까 주님은 나의 소망인데 자기가 어릴 때부터 벌써 신뢰했다는 거예요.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사오며, 예, 아주 그런 나의 어머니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그러니까 아주 그런 확신을 갖고 있어. 깊은 관계. 자기 어릴 때부터 또 주께서 자기를 태어나기도 전에 자기를 벌써 택했다고. 예.
그러니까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 아마 좀 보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어떤 경건한 모습이거나 아니면 그가 지금 현재 당하는 어떤 하나님의 징계 이런 것들을 그런 것처럼 됐지만, 그러나 주는 나의 아무리 그래도 지금 상황은 남들이 볼 때 참 어떻게 저렇게 됐는가, 그렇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다. 여러분 나름대로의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주님은 피난처가 되세요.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소서. 실제로 이걸 뭐 믿는 건 아니에요. 이제 뭐 늙었다고 뭐 버리고 이런 건 아니죠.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럴 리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아요. 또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과 기도할 때는 이런 감정의 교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이렇게 더 절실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원수들이 지금 내 영혼을 엿보고 있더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만약에 그가 버림을 당한다면, 야, 이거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으니까 11절에 따라잡으라. 아무도 그를 도와주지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하나님 멀리할 리가 있습니까? 그러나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이 어려우니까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나를 도와달라. 오히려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13절에 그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그들에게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철저하게 우리 시편에서 항상 보여지는 이 절실함, 우리가 신앙생활은 원래 절실하게 해야 돼요. 매달려야 되는데 편하게 주일날 11시 예배 나오고 뭐 그냥 쉬고 그냥 식사할 때나 잠깐 기도하고, 전도는 무슨 전도를 합니까? 그냥 지내고, 신앙은 자고 있는 거, 그런 걸 잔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그 자는 거지. 그럼 그게 깨어 있는 겁니까? 이렇게 막 좀 매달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고, 저는 이제 목이 잘 목소리가 안 나서 그렇지, 여러분 기도할 때 좀 소리를 내서 기도하세요. 아무도 그렇게 기도하지, 이게 가만히 이렇게 묵상해 갖고는 묵상할 때가 있어요. 군대에서 이제 막 어떻게 맞으면 속으로 막 묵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지금 신앙의 자유가 있는데 좀 하나님께 좀 막 간절히 좀 기도하시고 좀 목이 쉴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다가 우리가 좀 그런 울부짖는 자세, 너무 요즘 서양 기독교인들이 그냥 가만히 발 한번 꼬고, 발 꼬고서 기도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많이 봤어요. 우리가 좀 더 이렇게 신앙생활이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간절하게 부르짖어야 돼요. 자신의 비참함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세상적으로는 배부르고 인정받는다 하더라도 자신의 정말 초라함과 인생이 별거 아닌 것, 좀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는 거예요. 단지 여러분 종교 생활이 아닙니다. 죽고 살고 이런 생사의 문제가 달려서 좀 더 매달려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는 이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 피하고 도망가고 구원해달라고 그러고 버리지 말라고 그러고 간절히 당신만이 나의 유일한 피난처요 요새요 이런 거 다 얘기한 그는 또 한 가지 마음에 그가 서원하며 결심하는 것은 자기는 찬양을 하겠다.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겠다. 자기가 지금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또 16절에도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이거 가지고 오겠다는 것은 가서 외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의 공의만 전하겠다. 또 17절에도 기이한 일을 전하였나이다. 18절에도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자기는 계속 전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힘든 가운데서도 자기가 찬양하고 전하는 그것은 고난 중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바로 이러한 분, 19절에 주의 의가 지극히 높으시고 주께서 큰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누가 주와 같겠는가. 그러니까 자기는 전하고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또 20절에 비록 심한 고난은 보이셨지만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분은 나를 창대하시게 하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그걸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계속해서 내가 비파로 찬양하고 또 주님의 성실을 거룩하신 주를 찬양하겠다. 23절은 내가 기뻐 외치고 내 영혼이 즐거워하며 내 혀가 종일토록 주의 의를 말씀하리니 내 원수는 수치와 무안을 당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읽을 때는 이게 아니었는데 끝에 가서 이상해졌죠. 처음엔 좀 고난 막 울부짖다가 끝에도 주여 나를 도우소서 하고 끝나야 되는데 처음엔 막 그렇게 나가더니 뒷부분 가니까 하나님을 막 찬양하고 있고 하나님의 높으심을 드러내고 있고 누가 주와 같냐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혀가 종일토록 내가 찬양하고 내가 기뻐 외치며 내 영혼이 즐거워할 것이다. 즐거워하겠다. 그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볼 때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죠. 대적자들의 공격은 계속 현재 진행형이에요. 계속되고 있지만 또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의지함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가만히 보니까 고난에서 그 구원을 간구하는 것 같지만 결국 찬양하기를 간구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러다가 멸망당하면 찬양할 수가 없으니까. 그가 원하는 것은 단지 이 현재 어려움에서부터 벗어나는 것, 그것이 아니라 주의 능력과 의를 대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 18절에 나를 버리지 마시면 내가 주의 힘을, 그런 능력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과 동시대뿐만 아니라 후대까지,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전하고자 하며 자기는 계속 주를 찬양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원래 이 고난과 찬양 이게 잘 어울리지 않죠. 고난과 어떤 막 간구 이거는 좀 어울려요. 고난과 찬양 아니면 이제 고난과 불평 이건 이제 보통 사람이 가장 어울리는 거고, 우리 이제 신앙 거룩한 백성들한테는 고난과 간구 여기까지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서 고난과 찬양 이건 조합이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시편 기자가 그랬고 우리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두들겨 맞고 착고에 차인 채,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찬양을 하잖아요. 네, 바로 그거 고난과 찬양. 여러분 고난 당할 때 찬양합니까? 네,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지금 현재 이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전도를 하며 무슨 찬양을 합니까? 내가 지금 힘든데. 근데 오히려 이 시편 기자는 어떻게 하든지 찬양을 하고 또 어떻게 하든지 전하려고 이 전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지금 혹시 좀 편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이런 저런 어려움, 억눌림을 우리가 당할 텐데 우리는 거기서부터 자꾸 벗어날 것만 기도했다간 죽을 때까지 우리 항상, 왜냐하면 계속 문제가 오니까 계속 그거 벗어나기, 그 문제 해결에만 급급하다가 생을 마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럴수록 침착하게 내가 이 고난이 당한다고 이 고난에 매몰돼 있어 함몰되면 그러면 이거 해결돼 봤자 또 다음 고난이 오면 나는 그 고난만 헤쳐나가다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돈을 벌어가지고 빚만 안 지는 것만 해서 소망이 있습니까? 저축을 해야죠, 원래. 빚만 안 진다. 별로 그 소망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그냥 고난이 있기 때문에 그 고난만 이기도록 계속 기도한다면 사실 태어난 의미가 너무 없어요. 차라리 안 태어나는 게 낫죠. 그러면 고난도 안 당할 텐데. 그럼 괜히 태어나서 원래 이 땅에 태어난 이유가, 아니, 태어난 이곳이 고난 덩어리거든요. 고난의 길. 그 길을 가면서 요번 고난 해결되면 이제 만약에 대학을 들어가고, 대학만 들어가면 또 어떻게 하면 취직이 되고, 또 취직되면 또 승진되고, 또 이거 되면 이제 또 결혼을 해야 되고, 주여 결혼 또 끝나고 나면 이제 애기, 또 주여 그러면 또 이제 애가 또 건강하게 잘 자라. 주님 이 애가 또 장가 가야 돼. 주여. 그러다 보면 이제 늙어갖고 이제 뭐 주여 하기도 전에 막 몸이 아파서 아파요 하다가 죽는 거예요. <coughs> 그런 게 인생이 아니고, 아프든 안 아프든 우리가 항상 찬양하지 않으면 찬양할 기회가 없습니다. 항상 전도하지 않으면 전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축구도 그렇죠. 월드컵 보면. 예. 밤낮 수비만 해. 계속 그냥 수비만 잘해. 뭐 그거는 지거나 비기는 거죠. 해당 쪽 공격을 안 하니까 밤낮 수비만, 수비 되게 잘해. 예. 그러면 그거는 점수가 없는데요. 중요한 것은 공격을 해야 뭐 월드컵에서 이걸 넣든지 말든지 하는 것. 우리는 밤낮 내 문제 해결만 급급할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오늘도 여러분 찬양하고 오늘도 주의 그런 아름다우심을 전하고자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그 위대하심, 그분의 그 성실하심, 그것을 이 지금 시편 기자는 동시대 사람뿐만 아니라 후세에게도 남기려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이들에게도 도움이 될까, 이러한 이 귀한 하나님을 전하고자 하는 열망, 이걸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나에게 이러한 열망이 진짜, 내가 주로 뭐에 대해서 머리를 굴리고 있습니까? 주로 내가 뭐 때문에 이렇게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죠? 과연 나를 통해서 이런 점수가 있습니까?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사람들이 알며 나를 통하여 후대에도 도움이 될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주님, 무엇보다 나에게 주님을 내가 사모하는 그 강한 열망 때문에 이 땅의 것들을 좀 가볍게 보고, 가만 보면 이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 뭐 갖추는 문제, 노후 대책, 밤낮 이런 거 가만 보면 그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자녀 교육, 뭐 또 여기에 도대체 하나님을 위한 내 마음은 어디 있는가? 내 열망.
이런 열망이 모든 자가 가진 게 아닙니다. 주님, 나에게 이러한 하나님을 알리고 싶은 그러한 열망을 주십시오. 그리고 주를 위해 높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